굉장히 복잡해요. 뭐 이런 데를 붙이고 뭐 끊는다든지 해서 뭐 이런 행마를 해야 되는데 벌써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싸움은 흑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게 서로 굉장히 어려운 대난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자신이 좀 있으셔야 됩니다.
그걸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되죠.
버리면 안 되죠. 어디를 버려도 너무 커요, 지금. 예, 버리면 안 됩니다.
한 칸 뛰면 어떡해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지금 딱 여기를 둬서 나와서 끊는 수가 기분이 나쁘면요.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이제 두 칸. 이거는 너무 보이지 않습니까? 두 칸, 그 다음에 한 칸. 이거 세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어요. 한 칸 뛰는 수도 유력합니다. 백은 어차피 여기 갈라쳐요. 여기는 무조건 갈라쳐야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지키면은 연결이 되면 백이 너무 낙이 없어요. 갈라쳐야 되고 여기를 이제 씌워서 싸움이 됩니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이것도 난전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 갈라치는 수를 안 나가려면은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것도 어려워요, 지금. 오히려 저는 여기 둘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보시면, 예?
두 칸 벌리면 잘 끊어진다면서요.
예, 끊어지는데요. 예. 이쪽으로 치받아서 이런 거는 사실 백의 입장에서 별게 없어요. 이런 건 끊어도 쭉 뚫려 갖고요. 두 점 잡아도 망한 겁니다. 이건 끊으시면 안 돼요. 위로 끊는 것도 이제 늘면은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빠져나오거든요. 역시 일로 끊는 건 별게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형태는 잡고 나쁜 겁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저거는 끊으시면 절대 안 되는 돌들입니다. 근데 이제 가장 어려운 수는 백이 이렇게 끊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늘어서 끊는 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요 형태는 잘 끊는 형태예요. 그리고 늘어서 두면 또 끊었을 때 돌이 여기 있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요거는 맛이 굉장히 나쁘거든요, 지금. 근데 요게 난데 흑도 여기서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많이 두어지는 행마가 어디죠? 그러니까 이건 행마들이라서요. 다 행마법들입니다.
저게 붙이고
예, 이걸 붙여서 가는 게 행마법이에요. 끊으면 이렇게 늘어서요. 뭐 이렇게 단수 친다든지 하면 뭐 이렇게 젖힌다든지 해서 바꿔치기 형태로 가는 행마. 이건 뭐 충분히 손해를 받지만 또 이쪽에서 대득을 받기 때문에 서로 뭐 비슷한 행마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보통 이제 이런 형태가 되면은 첫 번째 이렇게 씌워서 나와서 끊는 싸움이 어떤가 이제 판단을 해보고, 이 싸움이 자신이 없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 두 가지 생각해 봅니다. 예. 그리고 이것도 자신이 없으면 다른 수를, 수습을 자체로 수습하는 수를 좀 뭔가 찾아봅니다. 예. 근데 지금 요거 뛰는 수는 여기가 너무 보여요. 여기가. 예. 그러니까 이렇게 밭전자 째지는 이런 수가 너무 보이는 수는 될 수 있는 대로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일로 밀고 나오면 여기는 다치니까 요거는 더 나쁘고요. 구자로 나왔습니다. 네. 이 장면에서 여기 넣은 게 첫 번째로 조금 아쉬운 수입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 잡아먹는 게 엄청 크죠. 지금 한 수 더 나가고 잡아먹고요. 그리고 요 돌은 젖히면은 보통 바로 또 젖힙니다. 예. 끊어도 그냥 이렇게 늘어도요. 때려먹는 정도인데 작아요. 여기가 굉장히 집이 별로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급한 자리를 잡아먹는 게 좋습니다. 이러면은 흑이 아주 이상해요, 지금. 그리고 이 장면에서도 이걸 늘어서 둬야 될지 한 칸 띄어서 둬야 될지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은 한 칸이 맞는데요. 지금은 이제 늘어서 두는 것은 이쪽 들여다보고 뭐 민다든지 해서 근거를 없애는 의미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둘 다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대신 늘면은 중앙 쪽 우기를 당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말씀드리는데 바둑의 행마는 거의 일장일단 있습니다. 한쪽만 좋으면은 그거는 쉽게 아까처럼 막 여기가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텁잖아요. 그럼 이거 무조건 띄어야 돼요. 이건 넣으시면 안 돼요. 이거는 뭐 한쪽만 좋은 거예요. 이럴 때는 너무 쉬운데 좀 전에 요 형태는 늘어서 여기 들여다보고 민다. 여기 선수지 않습니까? 근거를 없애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당하더라도 요거를 노려서 공격을 하겠다 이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가볍게 행마를 하겠다. 이거 둘 다 가능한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판단하셔야 되는데 아까처럼 너무 당연한 이런 형태만 되도록 이건 띄셔야 돼요. 두터운 데는 무조건 띄셔야 돼요. 무겁게 만드시면 안 됩니다. 예. 네, 잡는 게 좋았는데 이제 늘었고요. 지금 이 돌이 이제 도망가야 됩니다. 어떻게 행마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저저
예. 이 수는 별로 안 좋았어요.
안 좋고
왜 그러냐면 두텁잖아요. 그러니까 예.
밀어버리면 돼. 밀고 저 점을 밀어버려.
네. 이수나 이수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두터운 쪽으로 행마하시면 안 좋아요. 행마도. 두터운 쪽으로 행마하면은 물론 들여다봤는데 막 이런 식으로 와도 여기 맛이 굉장히 나빠요. 예, 그래서 일단은 가장 그 안전한 수는 구자로 두는 거예요. 근데 밀고 여기서도 한 칸을 띄고 받을 때 이제 구자로 둬서 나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고요. 젖혀서 싸우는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끊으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버려서 두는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잡으면 약간 이제 여기 활용 맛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둔다든지 해서 버리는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단수 한 방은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어떻든 이제 뛰어서 나간 수가 약간 무거운 수고요. 이것도 백도 약간 아까운 수입니다. 그냥 이렇게 나를 짜나 이 수가 가능하면 이 수도 좋고요. 아니래도 뭐 이런 식으로 행마하는 게 조금 더 그 상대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맛이 좀 나빠요. 그러니까 이 들여다보는 수도 언제든지 말씀드리지만 확실한 형태들 있잖아요. 이런 확실한 형태는 들여다보는 게 나쁘지 않는데요. 아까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끼우는 수가 있는 장면은 함부로 들여다보시면 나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무겁게 만들어서 확실하게 이제 이유가 있어야 돼요. 들여다볼 때. 그렇지 않으면 악수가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맨날 홍사람 보고 어묵 뜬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어묵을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를 둬서 요 뛰는 수를 당했는데요. 그러니까 요 행마도 가장 안전한 수는 이 쌍립이에요. 예, 쌍립이고 한 칸 뛰는 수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를 젖히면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죠?
저 친구 상립을 해서
근데 이거는 이제 여길 두셔야 돼요. 예. 여기를 단수 치면 이렇게 두셔갖고요. 가령 이제 이쪽에 돌이 오게 되면 여기가 이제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수 쳐서 이렇게 굴복시켜갖고 모양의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거는 쌍리 쓰는 거는 여기가 이제 안 돼 있지만 됐다고 보시면은 굉장히 좀 뭉쳐 있죠. 그래서 요런 자리는 요거 있는 것 나쁩니다. 이런 식으로 버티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쌍립 아니면 한 칸 띄는 수 둘 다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수는 이제 이 자리가 조금 아픕니다. 예. 여기를 뭐 이렇게 지키기도 좀 너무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이렇게 지키는 거는 보통 이제 쌍립 수면은 보통 이렇게 붙여 나간다든지 붙여 나간다든지 보통 이렇게 나가거든요. 여기 둔 거예요. 이상하죠. 예, 예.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행마를 하실 때도 이 수는 너무 보이는 좋은 자리거든요. 흑이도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는. 이 수는 당했을 때 행마가 보통 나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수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예, 뒤쪽에 바둑, 여기까지 하고요. 뒤쪽에 바둑도 포석인 잠깐 좀 보겠습니다. 아예 뒤로 넘기시면은, 예. 실전 3으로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실전 3이요. 예, 그러니까 이 3, 3 들어가는 수가 이제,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 프로시합 보면은요, 거의 그냥 세 번째도 3, 3 들어가고요. 한 다섯 번째 3, 3 들어가는 거는 그냥 너무 많아서요. 이제 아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3, 3 들어가는 정석을 아셔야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예.
아마추어도 초기에 33 들어가는 거 어때요?
괜찮습니다. 지금은. 이제 요즘에 저도 이제 그 학생들도 그렇고 타이젬 애들이 많이 두거든요.
괜찮아요?
두는데 같이 나이 좀 드신 아마추어 분들도 3, 3 다 들어가요. 요즘에는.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모르면,
배울 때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은 배운 게 있어가지고
아니요. 옛날에 그랬는데요. 저도 그 옛날에 33 들어가면 혼났어요. 예, 예, 이거 뭐 바둑을 어디서 배웠냐, 이렇게.
혼났죠.
외세 일어나요, 외세.
예, 예, 뭐 굉장히 무식한 사람처럼 취급받고, <laughs> 이 자식이 바둑 엉터리 배워갖고, 이렇게.
근데 아마추어가 지금 둬도 된다 이거.
예. 예, 지금은 아마추어 분들도, 타이젬에서 뭐 한 1, 2단 두시는 분들 3, 3 막 들어가고, 그러니까 모르지만요, 그 바둑TV나 이런 데서 해설들을 많이 보잖아요. 프로기사들. 본 게 있어서 따라 두게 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꾸 해봐야지 이해가 돼요. 많이 두다 보니까 됩니다. 그리고 여기 그 사범님들한테도 이제 딱 들어가다가 보면은 이제 배우기도 하고 또 모르니까 물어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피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뭐 이 바둑에 눌 수가 없어요. 자꾸 새로운 거는 해보셔야 돼요. 네.
근데 외세는 손해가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외세. 외세는 손해가 되는 거 아니에요? 외세.
아니, 그러니까 일장일단 있는데요. 요즘은 33들어가는 게 점수가 집으로 따지면 좀 더 좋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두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33 들어갔을 때 가장 쉽게 두는 수는 2단 젖혀서 두는 정석 아시죠? 이게 이제 첫 번째로 가장 쉬운 수입니다. 물론 이 수도 초반에 많이 둬요. 그러니까 상대가 33 들어오면 아, 너무 어렵다, 모르겠다 하고 하면은 이 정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서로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비슷하다고. 근데 가령 이제 백 흑이 여기가 뭐 상당히 이렇게 막 좋아요. 이럴 때는 여기 막 세력이 이렇게 좋다고 생각할 때 이럴 때는 이 정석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백이요. 쓰면 안 됩니다. 이건 이제 흑이 밀어가게 되면 이 모양이 아주 커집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 정석 쓰시면 안 되고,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날짜로 가고, 뭐 어떤 이거는 똑같습니다. 붙이고 젖히는 거나 그냥 붙이는 거나 이렇게 늘어서 밀고 늘어서요. 이 세력을 견제하는 정석을 선택하는 게 보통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주위 배석에 따라서 약간 정석 선택을 하는 것 뿐이지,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돌이 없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어떤 정석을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복잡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2단 젖히는 정석이 가장 쉬운 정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많이 나오는 수는 이렇게 날짜로 가는 수가 많이 나오고요. 가장 간명한 수는 늘어서 두는 수가 가장 간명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정도를 있기 때문에 이게 좀 가장 많이 나오는 기본 정석은 자꾸 이제 질문도 해보시고 자꾸 더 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어떻든 오늘은 이 느는 수를 뒀기 때문에 이 정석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괜히
조금씩 뺏고 유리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흑도 한 칸, 실전에 한 칸 띄었는데요. 한 칸하고 날일자 두 가지가 있어요. 날일자로 두면은 이제 손을 빼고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두는 경우가 아마추어 분들, 약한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돼서 막 복잡하니까 쉽게 두고 손을 빼서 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요 형태도 그렇고 다른 모양도 비슷한데요. 여기 요 형태의 나중에 이제 수는 이제 젖히고 여기 건너붙이는 수를 노리는 겁니다. 계속. 그리고 흑의 입장에서는 저 노림수를 방비를 빨리 하기 위해서 요 구자를 굉장히 초반에 빨리 둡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여드리면요. 여기를 두고 이제 건너붙이게 되면 물론 이렇게 둬서 끊고 요정석도 있지만요. 가장 쉽게 두는 건 이제 여기를 끊어 먹고 이제 두고요. 늘고 뭐 이쪽에 돌이 이제 오는 게 이제 보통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백돌이 여기가 좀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끊어야 되는 장면이 오면은 백은 언제든지 젖히고 붙이는 수를 둡니다. 흑의 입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구자를 두는 게 보통이고요. 그러니까 요 형태에서 다음 수 젖히고 붙이는 거 요거는 아셔야 돼요. 네. 실전에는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한 칸 뛰는 수를 뒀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가장 쉬운 수법은 여기를 밀어가고요. 늘면은 요거 아마 보신 분들은 많으실 것 같은데 나와서 끊습니다. 여기서는 이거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요 교환이 이 두 점을 잡았을 때 요 교환이 백이 엄청 득이거든요. 그래서 요 교환 때문에 여기는 있는 수밖에 없고요. 건너붙이고.